합동참모본부는 삼십일일 오후 북한이 평안남도 일대에서 동해 방향으로 미상 발사체를 두 발 발사했다고 밝혔다. 지난 이일 강원 원산 북동쪽 동해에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지 삼십 일 만이자 올 들어 열두 번째 발사체 도발이다. 통상 새벽이나 이른 아침 미사일을 발사하던 것과 달리 이날은 이례적으로 대낮에 발사했다. 합참은 발사체의 종류와 사거리 등을 분석 중이다. 북한의 이날 발사체 도발은 평안남도에서 동해로 발사한 것이어서 내륙을 관통하는 미사일 시험 발사를 한 것으로 추정된다. 북한은 지난 팔월 육일에도 서해안 최남단 황해남도 과일군에서 동해상으로 두 발의 미사일을 쐈다. 북한은 미국을 상대로 연말까지 비핵화 협상과 관련한 새로운 해법을 내놓으라고 요구하고 있다. 이와 맞물려 대미 압박 차원에서 미사일을 발사한 것으로 분석된다. 북한 최룡해 국무위원회 제일 부위원장 겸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은 지난 이십구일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조선반도 정세가 긴장 완화의 기류를 타고 공고한 평화로 이어지는가 아니면 일촉즉발의 위기로 되돌아가는가 하는 중대한 기로에 놓여 있다며 남조선 당국이 위세의존 정책과 사대적 근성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말했다. 바른미래당은 정부는 북한에 대한 짝사랑을 멈춰야 한다고 했다. 한국당 전희경 대변인은 이날 논평에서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상중에 있는 시점이라며 정치적인 것을 떠나서 이것이 대북 문제에 올인하다시피 한 문 대통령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인가라고 했다. 문 대통령은 이날 오후 모친 고 강한옥 여사의 장례를 마치고 청와대로 복귀했다. 청와대 측은 이날 오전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전날 강 여사 별세를 위로하는 조의문을 보내왔다고 밝혔다. 천 대변인은 북한의 패륜적 행태에 경악을 금할 수 없다며 앞에서는 조의문을 보내고 뒤에서는 발사체를 쏘는 공산 독재 왕조의 철저한 두 얼굴, 반인륜성을 보여주는 희대의 사건으로 기억될 것이라고 했다. 그래서 이것이 북한의 야만성이라며 문재인 정권은 지금이라도 오늘 북한의 본 모습을 똑바로 보기 바란다고 했다. 바른미래당 최도자 수석 대변인도 논평을 통해 북한은 문재인 대통령이 상중임을 뻔히 알면서도 조의문을 보낸 지만 하루도 안 돼 미사일을 발사했다며 앞에서는 손 내밀고 뒤로는 뒤통수 치는 것이 진짜 북한의 모습이라고 했다. 최 수석 대변인은 전 세계에서 김정은 위원장을 끝까지 믿어주는 사람은 문 대통령 단 한 사람뿐이라며 미사일 발사라는 적대 행동을 하는 북한의 모습이 아무리 노력해도 이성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했다. 그러면서 청와대는 짝사랑을 멈추고 도발에 상응하는 조치를 취해야 한다며 일방적으로 끌려다녀서는 정상적인 남북관계를 만들어갈 수 없을 것이라고 했다.